자, 재생 구간 나눠놨으니까 관심 있는 차종 보시고 가장 뒷부분 가시면 어디서 견적 알아보시는지 어떤 혜택이 있는지 확인 가능해요. 현대차는 지난달과 같이 평균 납기 일정이 있고 단축 가능한 납기 일정이 있는데 단축 가능한 납기 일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과 엘피아이는 이 개월, 하이브리드는 십 개월, 엔 이 점 영 터보와 일 점 육 터보 N라인은 현재 모델이 단산되고 앞으로 새로운 모델이 런칭할 예정입니다. 아반떼는 지난달하고 대기기간이 동일하고요. 다음 소나타입니다. 일 점 육 터보 사 개월, 엘피아이 삼 개월, 이 점 영 가솔린과 N라인 이 개월, 하이브리드는 육 개월입니다. 지난달하고 동일하네요. 다음 디 올 뉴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은 일 점 오 개월, 삼 점 오 가솔린은 삼 개월, 엘피아이는 이 점 오 개월, 하이브리드는 일 점 오 개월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이 점 오 가솔린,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모델 모두 이 주 감소했어요. 특이사항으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블랙 잉크를 선택하시면 육 개월 기다리셔야 되고요. 캘리그라피 트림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를 선택하시면 오 개월 기다리셔야 됩니다. 다음 아이오닉 식스는 현재 계약하시고 출고 희망 월이 칠월에서 팔월이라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세단 여기까지고 현대 에스유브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베뉴 현재 팔 개월 대기고 지난달과 대기기간 차이가 없어요. 다음 코나 N라인을 포함해서 가솔린은 일 개월, 이브이와 하이브리드 모두 이 주면 차량이 나옵니다. 다만 썬루프를 선택하시면 칠월에는 차가 생산이 안 된다고 해요. 지난달과 비교해서 이브이만 이 주 줄었습니다. 다음 투싼입니다. N라인을 포함해서 가솔린 일 개월, 디젤도 일 개월, 하이브리드는 사 개월 대기입니다. 지난달하고 동일하고 다음 아이오닉 파이브는 한 달이면 차가 나오는데 비전 루프 선택 시에는 추가적인 납기 지연이 발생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기존에는 십구 인치 타이어 선택하시면 납기 지연이 됐었는데 이제는 납기 지연이 없어졌어요. 다음 산타페는 현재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십삼 년식 산타페 티엠은 단산이 되고요. 앞으로 출시될 산타페 풀 체인지 소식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팰리세이드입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두 이 주면 차가 나오고요. 다만 라이프스타일과 브이아이피 패키지 파츠를 선택하시면 추가적인 납기 지연이 있어요. 팰리세이드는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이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보시기 바라고요. 얼마 전에 르블랑 트림이 나와서 가성비로 구매하시기 좋은 차종입니다. 다음 넥소 계약하자마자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스타리아는 powertrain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젤 카고 쓰리 일 개월, 카고 파이브 일 개월, 투어러와 라운지 전부 일 점 오 개월입니다. 다음 엘피아이는 카고 쓰리, 카고 파이브 전부 팔 개월, 투어러와 라운지 십 개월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투어러와 라운지의 경우 듀얼 선루프 선택하시면 추가적인 납기 지연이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포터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반과 슈퍼캡 자동 변속기는 팔 개월, 수동 변속기는 일 개월이고요. 더블캡은 일 개월, 포터 이브이도 일 개월입니다. 다음 제네시스 세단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네시스 세단 지칠십 슈팅 브레이크를 포함해서 지칠십, 지팔십, 지구십, 일렉트리파이드 지팔십 모두 일 개월이면 차량이 출고가 되고요. 지난달에 가장 길게 걸렸던 게 한 달 반 정도였는데 칠월로 넘어오면서 약 이 주 정도 줄었습니다. 제네시스 에스유브이로 넘어와서 지브이육십 일 개월, Electrified 지브이칠십 일 개월, 일반 내연기관 지브이칠십 사 개월인데요. 일반 내연기관 지브이칠십의 파노라마 선루프 선택 시에는 추가적으로 대기를 또 하셔야 돼요. 지난달과 대기기간은 동일합니다. 다음 지브이팔십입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오 개월, 디젤 삼 점 영은 사 개월, 가솔린 삼 점 오 터보는 오 개월입니다. 다만 Popular 패키지 혹은 컴포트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이 열 전동 커튼을 선택하면 약 한 달 정도 추가적인 대기가 생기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선택 시에도 약 한 달 정도 추가로 대기가 생긴다고 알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지브이팔십 디젤 엔진 생산이 불가능할 것 같다는 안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브이팔십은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만 일 개월 늘었어요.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 일 기준으로 현대자동차와 제네시스 전차종 납기 기간을 말씀드렸습니다. 계약하려고 견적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견적 신청 링크로 들어가셔서 겟차에서 알아보세요. 일시불과 할부 견적도 받아보실 수 있고 영상을 통한 추가 혜택도 있으니까 꼭 챙기시고요. 다만 매일 받을 수 있는 계약건이 한정되어 있어서 신청 과정에서 할부와 일시불 버튼이 없는 경우엔 다음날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에 리셋이 되니까 시간에 맞춰 견적 받아보시면 됩니다. 또한 현재 차량 계약하고 출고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차량 출고될 때 결제를 하셔야 되는데 겟차 오토 캐시백을 이용해서 일시불로 결제하신다면 국내 최대 혜택, 촬영일 기준 최대 이 퍼센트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넣을 수 있는 옵션 모두 추가한 일억 이백사십만 원, 가장 비싼 지브이팔십을 결제하시면 이백사만 팔천 원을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다른 데는 이렇게 안 줍니다. 또 할부 이용하실 분들도 현재 기준의 착한 금리에 캐시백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겟차 오토 캐시백 꼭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을 통한 오토 캐시백 혜택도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도 여러분이 보시기 편하게 대기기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예정이고요. 영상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둘 중에 하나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